아, 얘는 꼬니가 좀 질투할 것 같아. 저 오뚜기 되나 안 보자.
One, two.
아이 예뻐라! 아이 예뻐라! 귀여운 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어? 어? 하나, 둘, 아홉 개나 있네. 응? 꼬나, 응? 꼬나, 꼬나 귀엽지? 귀여운 장난감이니까 귀엽다 해. 아이 귀여워, 아이 예뻐라. 꼬나, 어? 같이 갖고 놀자. 자, 꼬니. 자, 꼬니 해. 꼬니, 꼬니. 야, 아빠 좀 갖고 놀자고. <laughs> 꼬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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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지지 말라고. 아이 예뻐라. 꼬나 뽀뽀. 꼬나 뽀뽀. 하라고. 아, 인상 완전 또 흰둥이가 나오면 흰둥이 달라고 했어. 어떡하지? 얘를 또 다른 집으로 보내야 해.
꼬나 어떡해.
꼬나, 보내도 돼? 응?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응? 어? 피해버렸어. 피해버렸어. 꼬나. 쭝! 어떤 놈이었지, 지금? <laughs> 어떤 놈이었지?
수색 들어가나.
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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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짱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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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쭝! 짱구, 짱구 찾았네. 짱구 찾았네. 짱구. 오, 좋다. 꼬나. 아빠는 그래도 우리 꼬니가 제일 귀엽다. 이런 건 필요 없다. 뿅! <laughs> 우리 꼬니만 있으면 된다. 봐, 꼬니만 봐도 막.
아, 귀여워.
응?
애교가, 애교가.
그치?
아, 진짜.
아, 예쁘다. 우리 꼬니가 제일 예쁘다.